여러분, 지금 차트만 쳐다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물밑에서는 정말 거대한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거든요. 지금 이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하면 나중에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지금의 금융 시스템은 사실 굉장히 낡고 비효율적이에요. 해외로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또 얼마나 비쌉니까? 은행들은 전 세계에 노스트로 계좌라는 걸 만들어서 엄청난 돈을 그냥 묶어둬야만 했죠. 이건 마치 고속도로가 없어서 모든 물건을 사람이 직접 등에 지고 나르던 시절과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고속도로를 깔겠다는 회사가 나타난 겁니다. 바로 리플, 그리고 XRP죠. 리플의 기술은 국경 간 송금을 거의 실시간으로, 그것도 말도 안 되게 저렴한 수수료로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건 단순히 좀 더 빨라지는 수준이 아니라 금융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혁명적인 일이에요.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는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은행 간 통신협정, 바로 그 스위프트의 전 CEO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규제만 명확해지면 스위프트가 XRP 같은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신호거든요. 세계 4대 회계법인 중 하나인 프라이스워터하우스 쿠퍼스는 한술 더 떴습니다. 리플을 핵심 금융 인프라라고 지정했어요. 장난감이나 투기 자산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뼈대가 될 기술이라는 걸 인정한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은행들이 이제 직접 암호화폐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리플한테 전화를 걸어서 우리 은행 이름으로 된 시스템 하나 만들어줘 라고 말하면 끝나는 거예요. 겉보기엔 그냥 우리 은행, 신한은행 앱이지만 그 속은 리플의 XRP 기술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미국 연준도 사실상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다룰 수 있도록 길을 터줬고요. 진짜 게임은 2026년부터 시작될 겁니다. 전문가들은 2026년을 기점으로 토큰화가 본격적인 생산 단계에 들어설 거라고 보고 있어요. 토큰화가 뭐냐고요? 부동산, 채권, 미술품, 세상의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와서 24시간 거래되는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이 거대한 자산들이 이동하려면 빠르고 안정적인 다리가 필요하겠죠. 그 다리 역할을 바로 리플과 XRP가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저평가되어 있는 리플, XRP를 선점해야 한다는 거고요. 지금의 기회를 잡은 우리는 머지않은 미래에 남들과는 다른 엄청난 부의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찬란한 미래가 오기까지 마냥 기다리기엔 당장의 현실이 너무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리플이 결국 갈룸이라는 건 알겠는데 남들은 뭐가 몇 배가 올랐다더라, 졸업했다더라 할 때마다 왜 나만 제자리 걸음일까, 이런 생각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시는 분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그 꽉 막힌 속을 뻥 뚫어드릴 사이다가 될 겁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 리플을 팔라는 소리가 절대 아닙니다. 리플이라는 든든한 방패를 가지셨다면 이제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날카로운 창도 준비하셔야 한다는 냉정한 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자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뉴스에 팔고 소문에 사라. 개미들이 블랙록 ETF가 언제 나오나, XRP 전략자산은 언제 되나, 스위프트 대체는 언제 되나 이런 눈에 보이는 뉴스에만 목매달고 있을 때 진짜 돈 냄새를 맡는 세력들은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그들은 지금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이미 새로운 기회로 천문학적인 자금을 옮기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마치 거대한 댐을 짓기 전에 물길을 다른 곳으로 살짝 터놓는 것처럼 기존의 금융 시스템에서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바다로 돈의 물길 자체를 바꾸는 대공사가 수면 아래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차트의 등락은 세력들이 개미들의 심리를 흔들기 위해 만든 파도일 뿐입니다. 하지만 바다 깊은 곳에서는 해류가 바뀌고 있는데요. 단순한 송금 코인의 시대를 넘어 전 세계의 모든 실물 경제를 통째로 집어삼킬 새로운 판이 깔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면 우리는 또다시 2017년, 2021년처럼 상승장의 꼭대기에서 남들 돈 벌어다주는 설거지나 하게 될지 모르는데요. 이건 제 뇌피셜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을 쥐락펴락하는 금융 거물들의 입을 주목해야 하는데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운용 자산만 1경 원이 넘는 블랙록의 CEO 레리 핑크, 이 양반이 최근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주 소름 돋는 말을 했습니다. ETF는 시작일 뿐이다. 금융시장의 다음 세대는 바로 시장의 토큰화가 될 것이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주식, 채권, 부동산, 미술품, 심지어 여러분의 집까지 모든 자산을 쪼개서 블록체인 위로 올리겠다라는 선전포고인데요. 그리고 또 한 명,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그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이름을 X로 바꾼 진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머스크는 X를 전 세계의 금융이 흐르는 슈퍼 앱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X페이먼트 도입을 예고하면서 기존 은행 시스템을 비웃듯 새로운 화폐 시스템의 도래를 암시했죠. 여기에 JP모건, 골드만삭스, 프랭클린 템플턴, 이름만 대면 알만한 월가의 공룡들이 지금 혈안이 되어 찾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때 그 자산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길과 그 길을 지키는 AI입니다. 이 거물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방향, 그 손끝이 가리키는 곳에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 기회가 숨어 있는데요. 잠시 가슴에 손을 얹고 과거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2017년 비트코인이 100만원, 200만원 할 때 여러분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에이, 저게 무슨 돈이 되겠어? 도박이지. 사이버머니 따위가 그렇게 비웃고 지나쳤을 겁니다. 2020년 솔라나가 1000원, 2000원 할 때는 어땠습니까? FTX 모든 망한 코인이다. 네트워크가 툭하면 멈추는 scam이다라면서 쳐다도 안 보셨죠. 하지만 그때 만약 딱 100만원만, 술 한 번 안 먹고 딱 100만원만 넣어놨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지금쯤 직장을 다니지 않아도 넉넉한 여유 있는 삶을 살며 하와이 해변에서 모히또 한잔하면서 이 영상을 웃으며 보고 계셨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때 살걸, 그때 팔지 말걸 하며 후회만 반복하는데요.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은 버스는 계속 온다는 겁니다. 단지 그 버스의 번호와 행선지가 바뀔 뿐이죠.
2017년에 비트코인, 2021년에 DeFi와 NFT라는 기회의 버스는 이미 떠났습니다. 뒷공무니 쫓아가봐야 매연만 마시는 꼴이죠. 중요한 건 지금 저 멀리서 헤드라이트를 비추며 다가오고 있는 다음 버스에 남들보다 먼저 올라타느냐, 아니면 또 정류장에 서서 떠나가는 버스를 보며 땅을 치고 후회하느냐, 이거일 텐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그 다음 버스의 행선지가 어디냐? 자, 메모장 켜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100억짜리 정보입니다. 바로 2026년 전세계 금융시장을 집어삼킬 두 개의 거대한 쓰나미, 실물자산 토큰화인 RWA와 AI 에이전트의 결합입니다. 토큰화? 그거 옛날부터 있던 말 아니냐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인데요. 지금 상황은 차원이 다릅니다. 최신 데이터를 팩트로 꽂아드리겠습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든 토큰화 펀드 BUIDL를 아십니까? 이 펀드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운용자산이 무려 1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조 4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5억 달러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배가 넘게 성장한 거죠. 이게 개미들이 샀기 때문에 가능했을까요? 아닙니다. 보수적이기로 소문난 기관들이 종이 채권 대신 코인으로 된 미국 국채와 부동산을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글로벌 컨설팅 기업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보고서를 통해 충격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 RWA 시장이 2030년까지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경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2경 원, 감이 안 오시죠? 현재 전체 암호화폐 시장 시총의 5배가 넘는 금액이 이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바로 AI와의 결합인데요. 최근 1600조 원을 굴리는 프랭클린 템플턴이 이 완드 AI라는 기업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기사 보셨습니까? 자, 이게 뭐냐면 바로 AI 에이전트가 블록체인 위에서 자산을 스스로 관리하고 거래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상상해 보십시오. AI가 뉴욕 상업용 부동산 토큰이 저평가된 정보를 미리 알려주고 심지어 알아서 매수까지 하는 자율주행 금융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RWA라는 거대한 자산과 AI 에이전트라는 천재적인 트레이더, 이 두 가지가 만나는 교차점에 지금 천문학적인 돈방석이 깔리고 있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이 지금 눈치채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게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뭘 사야 되냐? 자, 집중하세요. 제가 오늘 목이 터져라 강조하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히든 수혜 종목이 도대체 무엇인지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싹 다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RWA면 온도 파이낸스나 체인링크를 생각하시거나 AI니까 패치 AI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물론 좋은 코인들이죠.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시총이 조 단위가 넘어가죠. 무엇보다 여러분이 코인들의 이름을 알고 있다는 것은 이미 끝났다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건 아직 남들이 모르는 저평가된 그러면서도 확실한 기술력을 가진 제2의 솔라나입니다. 이 히든 수혜 종목은 단순히 RWA 테마에 이름만 걸친 흔해 빠진 잡코인이 아닙니다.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은 리플의 생태계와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호환되는 XRP 레저 sidechain 기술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를 DeFi 대출 플랫폼인 에이브와 연동하고 영국의 디지털 자산 거래소인 아키텍스 그리고 오픈에덴과 손잡고 수억 달러 규모의 RWA를 XRP 레저로 가져오겠다는 선언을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 부동산과 채권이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거래가 되려면 이 복잡한 계약 관계, 즉 smart contract를 처리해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리플 원장은 전송 속도는 빠르지만 복잡한 계약을 처리하기엔 조금 무겁기 때문이죠. 이때 이 역할을 대신해줄 이 코인이 독점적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리플이 고속도로라면 이 코인은 그 위를 달리는 최첨단 자율주행 슈퍼카이자 톨게이트인 셈이죠. 실제로 월가 내부 소식통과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놀라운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블랙록이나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물들이 리플의 유동성을 활용해 자산을 정산할 때 바로 이 코인의 오라클 기술을 사용해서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으로 가져올 확률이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이 코인 재단은 익명의 티어 1급 글로벌 은행 및 대형 자산운용사와 기술 검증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요. 기관들이 바보입니까? 기술력도 없는 코인과 테스트를 할까요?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지금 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 소름이 돋을 겁니다. 남들 다 하락하고 공포에 떨 때 혼자서 특정 가격대를 지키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매집봉의 흔적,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밑에서 입을 벌리고 받아먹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인데요. 시가총액 놀라지 마십시오. 아직 리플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지금 100만원만 묻어둬도 나중에 이 코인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고 기관들의 파트너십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순간 그 돈은 그랜저 한 대값, 아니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으로 돌아올 수 있는 폭발적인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시 이 가격을 볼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리플이 10% 오를 때 이 코인은 1000%, 10,000% 그 이상도 오를 수 있는 가벼움과 잠재력을 동시에 가졌으니까 말이죠. 이 코인의 정체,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1차, 2차 목표가까지 모든 것을 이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유튜브라는 공간은 너무나도 공개적인 곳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종목명을 덜컥 말씀드리면 시세 조작 세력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갑작스러운 수급 쏠림으로 인해서 세력들이 차트를 망가뜨리고 출발을 늦출 수가 있기 때문에 저를 믿고 채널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상황을 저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한 분들, 곧 시작될 불장에서는 기필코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에게만 조용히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몇 날 며칠 밤을 새워 분석하고 해외 원문 보고서까지 다 뒤져서 찾아낸 이 AI와 RWA의 시크릿 리포트, 이 모든 것들을 공유해드릴 건데요. 공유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파란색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제가 직접 분석한 제2의 비트코인이 될 AI와 RWA의 히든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 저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하는 경우들이 요즘 많다고 하니까요. 꼭 확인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혹여나 저를 사칭하여 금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면 바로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회는 항상 조용히 왔다가 소리 없이 사라집니다. 나중에 이 코인이 뉴스에 나오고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고 유튜브에 올라오고 친구가 야, 그거 샀어야 했는데 라고 말할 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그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망설이는 순간 지난 2017년과 2021년처럼 버스는 떠나고 말 테니까 말이죠. 저는 여러분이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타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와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